건설업 홈페이지 제작 사례를 함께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AD커뮤니케이션에서 제작한 대성공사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대성공사는 최신 공법을 계속적으로 연구, 신기술을 개발하여 업계 선두 주자로 한 걸음 나아간 업체로 토공사, 비계구조물 해체공사, 석면해체공사를 주요 사업으로 하는 곳입니다. 우리 기업에서 하는 일은 무엇인지, 시공실적은 어떻게 되는지 등을 소개하는 홈페이지로 만들어졌습니다. 회사 소개 페이지입니다. 대표자 인사말과 사업 분야, 보유면허, 오시는길 페이지로 구성하였습니다. 보유면허를 홈페이지에 게시한다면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겠죠? 토공사 페이지입니다. 시행 전, 시행 후 페이지로 분류해 편리하게 비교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텍스트만 길게 나열하는 것보다는 시공사진과 시추주상도를 적절히 배치해 위아래로 읽기 편하게 디자인해야 합니다. 석면해체공사 페이지입니다. 업무 흐름도를 디자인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방문자가 찾는 정보를 얼마나 찾기 쉽게 유용하게 전달하느냐는 건설업 홈페이지 제작의 핵심입니다. 시공실적 페이지입니다. 각 사업 분야를 분류해 시공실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공실적이 계속 올라오는 곳이어야 제대로 된 기업임을 인지하고 문의사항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설업 홈페이지 제작. 이렇게 대성공사 홈페이지가 완성되었습니다. 건설업 홈페이지 제작이 필요하신가요? AD커뮤니케이션에게 문의하세요. 고객들은 비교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아졌고 기업은 수많은 라이벌 사이에서 고객을 사로잡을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춰야 합니다. 홈페이지를 만들 땐 방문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포인트를 충족해야 합니다. 그 방법에 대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